미역은 노화를 막아주는 불로초라지예. 미역은 바다가 준 천년의 보약이라지예.
응, 응.
안녕하세요. 이바구아지매 옥명숙이라예.
미역 엄청 크네요, 지네.
미역이 빨래처럼이에요. 오늘은 거제시 사등면 덕호리 광리마을에서 오월의 미역처럼 마을을 헤엄쳐 볼게예.
거제도 광리 돌미역 이렇게 빨래처럼 이렇게 날리고 있습니다. 거제도 특산품 돌미역, 광리 돌미역 빨래처럼. 이것은 널어서 이거는 판매할 목적이 아닌 것 같고 직접 집에서 먹으려고 이렇게 하는 것 같습니다.
마을 전체가 온통 미역, 미역하네예. 견내량해협에서 원시적인 방법으로 채취해온 돌미역으로 마을 전체가 건조장이 되었네예. 해마다 오월이면 볼 수 있는 광리 돌미역 말리는 풍경이라네예. 배를 타고 채취 장소에 가서 트레테를 이용해서 미역을 따온다고 하네예. 튼튼한 대나무로 만든 트레테를 수심 팔 내지 십 미터 아래로 내려보내 암반에 붙어 자라는 물살을 따라 미역나무로 일어서는 미역을 감아 올리는 방식이라지예.
광리 미역 있는 데로 가야
이 원시적인 미역 채취 방식은 오 대째 이어오고 있다지예.
앉아가지고 손가락으로 가르쳐 봐야지.
미역을 채취해 오면 길이 백이십 센티미터, 너비 삼십 센티미터 틀에 넣어 말리지예.
광리 돌미역을 지금
삼 일 동안 말린다고 하네예.
소개를.
날씨가 화창하게 좋으면, 바람이 좋으면 이틀 정도 말려도 된다고 하네예. 오월의 견내랑 바다는 미역 채취 적기라지예. 날씨가 흐리거나 비가 오면 미역을 채취할 수 없다네예. 오월의 채취 적기를 놓쳐버리면 미역은 늙어버리고 또 녹아서 흘러내려버린다네예.
미역이 숨을 다했다 라고 말하기도 하대예. 더 깊숙이 광리 돌미역 맛에 한번 풍덩 빠져볼까예. 음, 음, 맛있는 이 해풍맛.
미역 냄새가 맛있습니다.
바다의채소 광리 돌미역 맛에 풍덩 한번 빠져볼까예. 날씨가 점점 여름으로 가지예. 미역 냉국 생각이 간절하지예. 미역 쌈밥 생각나지예. 간장에 콕 찍어서 쌈을 싸 먹으면 별미가 되는 미역 쌈밥 말이지예. 대한민국 산모라면 다 먹는 미역. 생일날이면 당연히 먹는 미역국.
미역국을 살짝 끓여가 씹어본다. 살짝 끓여가지고. 응. 자, 돌미역이라예. 광리, 광,
돌미역이라예. 광리 돌미역이라예.
음.
이순신 장군이 맛있게 드셨던, 건강을 회복했던 광리 돌미역. 맛있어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자, 이 광리 미역은 저희가 아는 분 사장님 미역이기 때문에 먹을 수 있습니다.
광리 미역.
아무나 싸먹으면 안 돼요.
광리 돌미역은 임진왜란 중 용인 전투에서 천육백 명의 병력으로 칠, 팔만의 조선군을 패주시켰던 와키자카야스하루가 한산도 해전에서 이순신이 이끄는 조선수군에 대패하자 무인도에 숨어 있을 동안 미역으로 목숨을 연명했다고 전해지지예. 생한 후에는 한산도 대첩이 벌어졌던 날짜가 돌아올 때마다 집에 처박혀 미역만 먹으며 치욕을 잃지 말자는 각오를 했다지예. 우리 민족이면 누구나 즐겨 먹는 미역은 언제 어떻게 먹게 되었을까예? 미역을 먹기 시작한 시기는 고려 이전부터 고래가 출산 후 그 지역에 있는 미역들을 먹는다는 사실에서 시작되었다고 하지예. 그리고 이러한 성분 때문에 피를 많이 흘리는 수술 후에 먹으면 회복에 좋은 음식이라고 알고 있지예.
미역을 먹는 나라는 어떤 나라가 있을까예? 궁금하지 않나예? 한번 살펴볼게예. 미역은 한국과 일본에서 주로 먹는 음식이며 유럽은 물론 세계 여러 나라에서는 허물허물하다는 이유로 먹을 게 못 된다고 생각한다고 하네예. 유럽의 아일랜드에서는 감자 기근이 들었을 때 미역을 먹기 시작하였다고 하네예. 아일랜드 사람들 말고도 사할린 사람들도 미역을 즐겨 먹었다지예. 고사리도 즐겨 먹었고예.
안녕히 가세요.
내일도 비가 온다고 하네예.
미역처녀. 광리 돌미역처녀.
내일은 비가 온다고 하네예. 광리마을 아버지 어머니들이 손길이 자꾸 바빠지기 시작하네예.
Don't need no coffee yet. Got no makeup. How do you look so fine? Bust up, bust up. How did I make you mine? Stay a minute, another minute. Hold on a second. I love this moment, yeah. Stay a minute,
여기는 광리항이라예.
a second. I love this moment.
견내랑 해협이라예. 미역을 바다의 겨자라고 부르기도 하지예. 미역의 모습이 겨자잎을 닮아서 붙은 이름이라지예.
Don't you love when we take our time to make love? Promise you I'm not wasting time. In the bathtub, we don't gotta rush, no. Never gonna rush, no. My life's in a slow-mo.
아침에 채취해온 미역을 싱싱한 미역을 포대마다 가득가득 담고 있네예.
Love this moment, yeah. Stay a minute, another minute. Hold on a second, I love this moment, yeah. Stay a minute,
바닷가 마을이 온통 광리 돌미역, 광리 돌미역 하네예. 눈코 뜰 새 없이 바쁘지예. 미역 채취 기간에는 밥 먹을 시간도 없다고 하시네예.
가서 요 가서 걔네가 요 돌을 요
You got me feeling loved, even though I hold us up. Let me know if you ever think that I am being too much. You got me feeling love, even though I hold us up. Let me know if you ever think that I am being too much. Just stay a minute, another minute.
호의를 해가지고
Hold on a second, I love this moment, yeah. Just stay a minute, another minute.
이게 이거는 끓이면 끓일수록 뽀얀 국물이 나오죠.
Hold on a second, I love this moment, yeah.
예, 예, 그렇죠. 끓이, 끓이면 끓일수록 뽀얗게.
Just stay a minute, another minute.
광리 돌미역으로
Hold on a second, I love this
그 전날에
미역국을 끓이면
moment,
끓였다가 다음날 먹어도 끓여 먹어도
깊은 맛이 난다고 하지예.
Stay a minute, another minute.
끓여지지 않고, 예, 오히려 더 맛있어요.
Hold on a second, I love this moment, yeah.
오늘 끓이고 내일 다시 끓여도
Stay a minute.
견내랑 돌미역이라 하면
끓이면 끓일수록 더 뽀얀 국물이 진해지며 맛있다고 하지예.
자, 그래, 그래 되는 강리, 참 광리 돌미.
광리 돌미역으로 미역국을 끓이면 절대로 터지지도 않는다 그러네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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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돌미역은 인기가 하도 좋아 채취한 지 한 달 만에 다 팔려버린다고 하네예.
전라도 미역이 제일 좋았고 광리 돌미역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이 마을을 알릴 수 있는
요.
올해는 올해는 어떻게 했노?
광리, 광리 돌미역이라 해야 돼. 왜 그러냐면 저기는 연기미역이라고 이름을 쓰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견내랑 햇비면 통용으로 알고 있기 때문에 광리 돌미역이라고 이름을 지어요. 그 한 달에 무게 한 얼마큼 나갑니까?
When I wake up, I feel cozy, yeah. Can you hold up? Don't need no coffee yet. Got no makeup. How do you look so fine?
한 달이
Bust up, bust up. How did I make you mine? Stay a minute, another minute. Hold on a second, I love this moment, yeah. Stay a minute, another minute. Hold on a second, I love this moment, yeah.
따고 바람만 잘 불면 빨리 마를 거 아닙니까?
예, 그래 해도 산에 그 막 깨가
Yeah.
그래, 이거 수시로 또
Don't you love when we take our time to make love? Promise you I'm not wasting time. In the bathtub, we don't gotta rush, no. Never gonna rush, no. My life's in a slow-mo, always in a slow-mo. I still show up on time. Stay a minute, another minute. Hold on a second, I love this moment, yeah. Stay a minute, another minute. Hold on a second, I love this moment, yeah. Stay a minute, another minute. Hold on a second, I love this moment, yeah. Stay a minute, another minute. Hold on a second, I love this Moment, yeah.
중요한 거는 광리미역이라 가지고 그래서 광리
광리 돌미역, 자연산 돌미역.
You got me feeling loved, even though I hold us up. Let me know if you ever think that I am being too much. You got me feeling loved, even though I hold us up.
구거제대교와 신거제대교가 보이지예.
Let me know if you ever think that I am being so. Just stay a minute, another minute. Hold on a second, I love this moment, yeah. Just stay a minute,
미역에 관련된 창작물 어떤 설화 하나 들려드릴게예. 한 사나이가 배를 타다 고래한테 먹혔고 살기 위해서 뱃조각으로 고래를 찔러 탈출하려 했으나 고래가 미역을 먹어 상처를 치료하자 미역이 뭔가 좋다는 걸 알게 되었고 오랜 근성 끝에 결국 고래에서 탈출한 뒤 사람들에게 미역이 좋다고 하여 먹게 되었다는 이야기도 있네예.
뛰어온다. 뛰어온다, 뛰어온다.
말린 미역은 물에 불리면 부피가 열 배 정도 불어난다고 하지예. 아름다운 견내랑 해협이지예. 아지매는 지금 성전물을 추고 있지예. 노화를 막아주는 불로초 광리 돌미역을 즐겨 먹은 광리마을 아버지 어머니들은 가만히 얼굴을 들여다보니 주름이 하나도 없더라고예.
When I wake up, I feel cozy, yeah. Can you hold up? Don't need no coffee yet. Got no makeup. How do you look so fine? Bless up, bless up.
광리 돌미역 노화를 막아주는 불로초가 분명한 거라예.
How did I make you mine? Second, I love this moment, yeah.
미역을 채취할 대나무 트레테가 한 차 가득 실려있네예.
Another minute, hold on a second. Love this moment, yeah.
견내랑 해협을 바라보며 임진왜란의 승리를 기념하며 성전물을 힘껏 추지예. 돌아오는 길에 염소 할배도 만났지예.
Don't you love when we take our time
들이받습니다.
반가웠지예.
잘못하면.
to make love? Promise you I'm not wasting time. In the bathtub, we don't gotta rush, no. Never gonna rush, no.
염소가 들이받는다.
Our life's in a slow-mo, always in a slow-mo. I still show up on time.
A minute, another minute. Hold on a second,
가까이 가지 말고.
Yeah. Stay a minute, another minute. Hold on a second, I love this moment.
땡기지 마세요. 가까이 다, 다, 들, 들이받아 핀다 그러고.
Another minute, hold on a second, I love this moment. Yeah.
큐! 컷!
Stay a minute,
컷!
윤의 왕 고려 십팔 대 의종왕이 지나갔다는 길, 황제로를 걸어서 지나가 보내예. 감사합니다.